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최체리입니다.
안녕하세요. 김태린입니다.
태린 씨, 한 주 동안 잘 지내셨나요? 근데 오늘 안 하던 지각을 무슨 일 있었어요?
일단 정말 죄송합니다. 사실 제가 며칠 동안 화장실을 못 갈 정도로 지독한 변비에 시달렸거든요. 오늘도 화장실에 갇혀서 얼마나 있었는지 너무 괴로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시간이 이렇게 후딱 가는 바람에 변비 때문에 지각까지 할 줄이야. <laughs> 정말 굴욕적이네요.
어쩐지 태린 씨가 그럴 뿐이 아닌데 무슨 일이 생긴 줄 알고 저도 놀랐습니다.
<laughs>
사실 현대인들이라면 다들 한 번쯤 변비 경험이 했을 텐데요. 남녀노소 불문하고 전 인구의 약 20% 정도는 변비 증상을 호소한다고 하더라고요. 변비 예방과 증상 개선을 위해서는 먼저 식이섬유가 풍부한 식품을 섭취해야 하는데요. 먹는 식품으로 변비를 예방함과 동시에 장에 좋은 마사지를 병행하면 변비 예방에 더욱더 효과적입니다.
쌤 이야기를 참고해서 변비 해결에 힘쓰는 거는 물론 변비 타파를 위해서 열심히 운동해야겠어요. 그럼 쌤, 이제 운동 시작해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어떤 사연이 있을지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아침마다 일어나는 것이 곤욕인 20대 직장인입니다. 저는 아침만 되면 굉장히 우울해요. 일단 잠에서 깨는 것부터가 굉장히 힘들고 일어나면 몸이 팅팅 부어있는 데다가 몸이 굉장히 무겁답니다. 아침에 보는 사람마다 어디 아프냐고 물어볼 정도라니까요. 주변 친구들이 차라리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습관을 들이면서 아침형 인간으로 지내다 보면 괜찮아질 거라고 하기에 무리해서 새벽부터 일어나 봤는데 일찍 일어나도 특별한 계획이 없으니 다시 잠들게 되고 또 똑같이 무거운 아침의 반복이에요. 얼마 전 TV를 보다가 아침형 인간인 사람들 중에서 운동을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상쾌한 아침을 위해 운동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답니다. 저같이 아침형 인간을 계획하고 있는 사람들을 위한 아침 운동 좀 알려주실 수 있을까요? 제발 저 좀 도와주세요. 라고 보내주셨네요.
네, 오늘의 사연은 아침형 인간이 되고 싶은 분께서 보내주신 사연인데요. 태린 씨는 기상 시간이 어떻게 되세요?
저 사실 이 사연을 읽으면서 정말 뜨끔했는데요. 제가 사실 완전 밤낮이 바뀐 야행성이었거든요. 아무래도 일하는 시간도 불규칙하고 또 학생 때 이후로 아침 생활을 한 적이 별로 없다 보니까 아침형 인간이 되기가 정말 쉽지 않더라고요.
네, 맞아요. 조금 힘들겠지만 아침형 인간이 되어 아침에 운동을 한다면 여러 가지 장점들이 있어요. 첫째로 하루 중 식사 후 가장 많은 시간이 지난 새벽 운동이 좋습니다. 우리의 몸은 혈당치가 낮으면 지방을 더욱 효율적으로 연소하는데 그 때문에 새벽 운동이 군살을 빼는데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두뇌 회전에도 효과적이라고 해요.
자, 미국 일리노이주의 네이퍼빌 고등학교에서는 이른 아침 학생들이 체육관에 모여 운동을 한다고 하는데 그 이유가 바로 운동을 통해 학생들이 뇌를 자극하기 위해서라고 합니다. 실제로 학생들은 주요 과목에서 꾸준한 성적 향상을 경험하고 있다고 해요.
오, 아침 운동이 이런 좋은 효과가 있었다니. 아, 저도 아침형 인간이 돼서 건강도 잡고 두뇌 회전에도 힘써야겠어요. <laughs> 그런 의미에서 쌤, 오늘도 빨리 운동 시작해요.
네, 오늘도 달려볼까요? 그럼 지금부터 모두가 행복해지고 건강해지는 아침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데이
클래스!
네, 자고 일어났는데 찌뿌둥하고 몸이 부어 힘드신 분들, 혈액순환 잘 되지 않아 다리 부종으로 불편하신 분들, 오늘 스트레칭과 가벼운 운동만으로도 붓기를 빼고 아침을 상쾌하게 만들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네, 저희 첫 번째로 스트레칭부터 들어가도록 할게요. 태린 씨 중간에 엉덩이 대고 앞을 바라보시고 앉아주시도록 할게요. 편하게 양반다리. 자, 가볍게 목부터 한번 풀 건데 고개 한번 숙인 상태에서 그냥 천천히 서클 돌려주실게요. 그냥 가볍게. 몸이 같이 돌아가지 않게끔만 신경 써주시고 가능한 범위까지만 진행해 주실 거예요. 세 번. 반대쪽도 세 번. 하나. 그렇죠. 둘. 셋. 그대로 고개 들어서 정면 바라보고 손을 깍지 낀 상태에서 그대로 만세로 쭉 끌어올릴게요. 자, 여기서 마시고 내쉴 때 배꼽을 쏙 집어넣으면서 옆으로 봤을 때 알파벳 U자를 그려주실 거예요. 손은 앞으로 밀어내고 등은 뒤쪽으로 밀어주시는 거예요. 시선은 배꼽 바라보실게요. 그쵸? 그대로 허리 펴내면서 원위치로 손 높게 천장으로 쭉 들었다가 두 번 더 반복할게요. 자, 배꼽 쏙 넣고 등을 더 넓히고 손은 더 앞으로 보내주세요. 마시고 올리고 자, 한 번 더 내쉬는 호흡에 등 둥글게 말아서 고관절부터 더 밀어주세요. 뒤로. 그대로 천장. 자, 크게 원 그려 서클로 손 내려옵니다. 그렇죠. 자, 그대로 태린 씨 우리 왼쪽 다리 옆으로 오픈 한번 해주시고 오른쪽 무릎도 가능한 범위까지 뒤쪽으로 가지고 오실게요. 양손 옆으로 오픈한 상태에서 펴져 있는 다리 쪽으로 상체가 기울일게요. 이때 손끝 멀리 사선으로 뻗고요. 옆구리 쭉 늘어날 수 있게끔. 그렇죠. 이때 무릎이 접히지 않게끔 무릎 바닥 꾹 늘어낸 상태에서 진행합니다. 살짝 올라오고 두 번 더 내쉬면서 길게. 그렇죠. 다시 한번 내쉬고. 자, 여기서 3초 동안 유지 한번 해주시고 3, 2, 1. 그때 상체 올라올게요. 두 손 바닥에 터치. 자, 그대로 팔꿈치 접어내면서 태린 씨 우리 상체 한번 앞으로 숙여볼까요? 자, 이때 왼쪽 엉덩이 힘 눌러내면서 상체 숙여주실게요. 자, 이 상태에서 버티기 3초만 3. 자, 이때 다리 일자 2, 1 올라옵니다. 자, 반대쪽도 똑같이 진행하실게요. 자, 왼쪽 다리 좀만 더 뒤쪽으로 이동해 주시고 양손 일자. 자, 내쉬면서 이번에 오른쪽으로 길게 늘립니다. 후 마시고 다시 둘, 후. 한 번 더, 셋, 길게 3, 2, 1 올라올게요. 두 손 바닥에 터치 한번 해주시고 자, 그대로 팔꿈치 접어내면서 이번에 오른 힘 눌러내시고 그대로 유지. 그렇죠. 돌아가지 않게 다리 일자 3, 2, 1 쟁겨올게요. 자, 마지막 태린 씨 우리 두 다리 앞으로 한번 쭉 뻗어줄 거예요. 그리고 오른쪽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반대쪽 다리 바깥쪽으로 걸어주시면 되고요. 우리 왼 팔꿈치로 오른쪽 바깥쪽 라인에 걸고 오른손은 뒤쪽 사선 뒤에 터치. 그리고 왼 팔꿈치를 무릎 밀어냄과 동시에 상체는 오른쪽으로 틀어서 어휴, 뚝 소리가 났어. 유지. 살짝 풀었다가 두 번 더 내쉬면서 그렇죠. 한 번 더 셋, 유지. 3, 2, 1 돌아올게요. 반대쪽 바로 체인지로 넘길 거예요. 시선도 같이 갑니다. 내쉬고 후. 시원하죠? 둘, 1 내쉬고 마지막 한 번 더 셋, 유지. 3, 2, 1 쟁겨올게요. 자, 우리 시작하기 전에 아침이다 보니까 스트레칭은 꼭 더 많이 해주시길 바랄게요.
네, 다음 동작은 roll up down 동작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태린 씨, 우리 이쪽 바라본 상태에서 무릎 접어서 다리 넓이 골반 넓이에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손은 우리 앞으로 나란히 해주시고 손을 쭉 뻗은 상태에서 승모근이 힘들어 가신 분들은 팔꿈치 살짝 접은 상태에서 진행해 주시면 조금 더 수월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서 우리 태린 씨 호흡 들이마시고요. 내쉴 때 고관절부터 말아서 배꼽을 쏙 집어넣으세요. 뒤로. 그렇죠. 그리고 척추를 하나씩 하나씩 바닥에 붙여주실 건데 툭 하고 떨어지지 않게 복부힘 자극 계속 느껴주면서 그렇지. Good. 하나씩. 인상 피고 인상 피고. 그렇죠. Good. 잘하셨어요. 자, 복부힘 약하신 분들이 이거 내려갈 때 툭 하고 떨어지니까 내려갈 때 허벅지 뒤를 잡아서 천천히 내려가는 것부터 연습해 주도록 할게요. 자, 태린 손 앞으로 나란히 한번 해주실 거고요. 자, 그대로 올라올 거예요. 더 힘드실 거예요. 반동 쓰지 않기. 자, 마시고 내쉴 때 고개부터 들면서 척추를 하나씩 접어 올라올게요. 바닥에 하나씩 떼내요. 오, good. 너무 잘하는데? 그리고 허리 피면서 원위치. 그거 잘했어. 이거예요. 자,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한 번 더 고관절부터 꼬리뼈 말고. 그렇죠. 이때 무릎 모아지지 않게 두 번째 발가락 똑같이 맞춰주시고. 그렇죠. 자, 먼저 호흡을 마실게요. 자, 내쉬면서 턱부터 당겨 고개 올라오고요. 우리 갈비뼈를 조금 더 배꼽이랑 가까워진다는 느낌으로 수축시켜 올라올 거예요. 그리고 다 올랐을 땐 다시 한번 원위치. 다시 셋 내려갈게요. 후, 조금 더 천천히. 그쵸. 한 번에 복부 힘 풀리지 않게끔 잡아놓고. 자, 마시고 내쉬면서 올라옵니다. 후. 자, 더 수축. Good. 자, 이때 올라오기 힘드신 분들은요, 가능한 범위까지만 올라오는 것부터 연습해 주도록 할게요. 자, 라스트 한 번 마시고 내쉬면서 내려갈게요. 후. Good. 좋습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상체 올라와 주도록 할게요. 후. 그대로 손 내려주시면 돼요.
우리 제자리 뛰기 일단 들어가도록 할 건데, 자, 몸에 열 좀 낼 거예요. 팔꿈치 접은 상태에서 준비하고 코어에 힘 딱 주고 몸이 너무 흔들리지 않게끔 몸 잡은 상태에서 가볍게 한번 뛰어볼까요? 준비. 그쵸? 가볍게 뛰어줄게. 제자리에서. 후. 복부 힘주고 몸 너무 흔들리지 않게 턱 당긴 상태. 좋아요. 호흡 계속 하고 있죠, 태린 씨?
네.
호흡 해주셔야 돼. 참지 말고. 좋아요. 후, 후, 후. 중간 어디가 자꾸 중간. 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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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 자, 10번만 더 할게요, 태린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스탑. 자, 이번에는 양쪽 팔을 옆으로 오픈 한번 들어갈게요. 자, 이때 우리 크로스로 왼쪽 다리를 무릎 핀과 동시에 오른쪽 손과 발끝이 만나도록 터치 한번 해볼까? 그렇죠. 그리고 반대쪽 똑같이 터치할 거예요. 자, 이때 주의할 점은요, 터치할 때 손끝과 발끝을 붙이려고 하다 보면 등이 이렇게 말릴 수가 있어요. 그럴 필요 전혀 없어요. 허리는 피되 터치 안 해도 돼. 가깝게 마주시키기만 하시면 돼요. 자, 태린 씨 한번 해볼게요. 내쉬면서 후. 그렇죠. 햄스트링 늘어난 거 느껴지시나요?
네.
네, 그렇죠. 내쉬고. 그렇죠. 계속 할게요. 후. 후. 자, 이때 다리랑 계속 해주시면 돼요. 다리랑 <laughs> 손이 마주시킬 때 복부도 살짝 힘이 들어가는 거 느껴주셔야 돼요. 후. 그렇죠. 다시 길게 길게 쓰세요. 몸을. 후. 후. 반대. 중심 좀 잡아주고. 아홉. 후. 라스트 열. 후. 스탑. 몸에 열 좀 올라왔나요, 태린 씨? 네. 호흡 좀 가다듬어 주시고요. 일어나기 완전 직전인 상태에서는 몸이 많이 타이트해진 상태이기 때문에 몸을 충분히 풀어주고 진행하셔야 됩니다. 꼭. 네, 저희 다음 동작은 슬로우 버피라는 동작 들어가도록 할 건데 태린 씨 기억하시나요?
네, 악마의 운동.
<laughs> 악마의 운동. 아침부터 이렇게 과한 운동 해도 되나 싶을 정도로 하셔도 돼요. 많이 하셔도 돼요. 무조건 컨디션에 맞게끔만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리 태린 씨 앞으로 와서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어깨 너비 정도로 오픈하시고요. 자, 그대로 무릎 접어서 손 바닥에 터치 내려갔으면 한 발씩 뒤로 쭉 뻗어서 우리 플랭크 자세에서 엉덩이 복부 힘 꽉 조였어요. 그리고 다시 한 발씩 손목 쪽으로 가지고 오시면서 올라오셔서 만세로 박수. 그렇죠. 이게 한 번입니다. 가볍죠? 괜찮죠? 할만하죠? 자, 다시 한번 내려갈게요. 바닥에 터치. 하나, 멈춰. 여기서 힘 꽉 주고 그리고 가지고 오셔서 원 그려서 손 쭉. 이때도 길게 길게 쓰세요. 다리. 하나, 하나. 그렇죠. 만세. 크게. 다시 셋. 자, 이때 스톱. 플랭크 자세 할 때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끔 엉덩이랑 복부 힘 꽉 주고 엉덩이 조금만 더 말아주세요. 그렇죠. 정확한 자세 취했으면 가지고 오실 거예요. 몇 번 했죠? 세 번.
세 번이요.
오케이. <laughs> 정확하시네요, 태린 씨. 갈게요. 네. 하나, 하나. 그렇죠. 가지고 오셔서 터치. 호흡은 그냥 자연스럽게 해주시면 됩니다. 참지만 않기. 하나, 하나. Good. 가지고 오셔서 터치. 다시 하나. Plank stop. Good. 크게 원 그려 손 멀리. 다시 안고 뻗어서 멀리 엉덩이 힘 올라와서 지금 둘, 1, 하나. 후 올라오고 마지막 한 번 태린 씨 화이팅. 후 <laughs> 들고 오셔서 너무 잘하셨어요. 자, 우리 이제 마지막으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태린 씨, 우리 오른쪽 다리를 앞으로 발을 무릎 접은 상태고요. 뒷다리는 무릎을 바닥에 내려놓고요. 오른손, 왼손은 바닥에 터치. 뒤쪽에 있는 무릎 내려놓고 발등은 눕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심 잘 잡고 태린 씨, 우리 두 손은 허벅지 위에다 올릴게요. 자, 어깨 끌어내려주시고 호흡 들이마시고 내쉴 때 여기 앞에 허벅지 앞쪽과 장요근 늘린다는 느낌 밑으로 꾹 눌러주실 거예요. 그쵸? 이때 허리 너무 꺾이지 않게 복부에도 살짝 힘 주면서, 그렇죠. 그리고 살짝 올라왔다가 자, 내쉬면서 다시 한번 더 밑으로 눌러주세요. 그렇죠. 앞이 아닌 밑으로. 마시고 올라오고 셋, 다운. 자, 이때 앞에 있는 무릎과 발목을 일자 유지시켜 주도록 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면서 후.
자, 유지. 자, 태린 중심 잘 잡고 손 앞으로 나란히 만세. 그리고 살짝 뒤로 살짝만 젖힌다는 느낌 쭉 열어주고 스톱. 그리고 손 바닥에 터치하고 반대쪽 다리 체인지로 바꿀게요. 잘하셨어요. 다시 무릎 발목 위치 체크하셨으면 중심 잡고 두 손 터치. 자, 똑같이 마시고 내쉬면서 고관절을 꾹 눌러주세요. 바닥으로. 네, 마시고 다시 둘, 복부 하단의 흉곽 후. 두 번 더. 다운. 한 번 더. 내쉬고 유지. 자, 그리고 손 앞으로 쭉 뻗어서 바로 천장으로 올려서 더 길게 척추 세웠다가 그리고 두 손 바닥에 터치하시고 돌아올게요. 자, 태린 씨 다리 앞으로 가지고 오셔서 편하게 천장 바라보고 누워주세요. 그대로. 그리고 두 다리 천장, 두 손 앞으로 나란히. 이때 무릎 살짝만 접어주실 거고요. 자, 여기서 태린 씨 완전 세게 흔들으세요. 손, 다리 완전 툴툴툴 털어요. 세게 털어주세요. 10초 동안. 둘, 셋, 넷. 그렇죠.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그리고 완전 힘 빼서 툭 떨어뜨려. 그렇죠. 호흡 가다듬어 주세요. 내쉬면서 후. 잘하셨습니다. 태린 씨 우리 손 짚고 올라와 주실게요. 네, 그럼 저희 같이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같이 운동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태린 씨, 우리 스트레칭 먼저 들어가도록 편하게 중간에 앉아주실 거고요. 고개 숙인 상태에서 목 서클 가볍게 두 번씩 들어갈게요. 둘, 반대쪽도 하나, 둘. 자, 고개 들고요. 손깍지 낀 상태에서 천장 만세. 앞뒤로 스트레칭으로 알파벳 U자 옆으로 봤을 때 천장 높게 들고 한 번 더 둘, 천장 그대로 크게 원 그려서 서클로 내려와 주실게요. 오른쪽 다리부터 옆으로 오픈 한번 해주실 거고요. 양손도 열어준 상태에서 내쉬고 오픈 후 마시고 둘, 올라오고. 자, 이번에 두 손 바닥에 터치하시고요. 자, 그대로 꾹 눌러서 유지 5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올게요. 반대쪽 다리 체인지로 넘겨줍니다. 그대로 양손 일자 내쉬고 다시 더. 둘, 1. 그대로 올라오셔서 두 손 바닥에 터치. 자, 힘 눌러내면서 꾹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올라올게요. 두 다리 일자로 쭉 한번 뻗어주실 거고요. 오른쪽 다리만 세워서 왼 팔꿈치 걸고 오른손 사선 뒤 내쉬고 쭉 밀어주세요. 살짝 풀었다가 내쉬면서 돌아오고요. 반대쪽 체인지. 걸고 팔꿈치 걸고 내쉬고 한 번 더 둘, 천천히 돌아올게요. 자, 다음 동작을 roll down up 들어갈 건데 서로 마주 바라보실 거고요. 무릎은 세운 상태, 두 무릎 접은 상태, 넓이는 골반 넓이고요. 손은 앞으로 나란히 어깨 끌어내리시고 마시고 내쉬면서 고관절부터 둥글게 말아 천천히 내려갈게요. 마시고 내쉬면서 고개부터 들고 일자, 둘, 일, 쏙 내쉬면서 up. 한 번 더, 셋. 그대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네, 손 천천히 내려주실게요. 가볍게 뛰기 20번 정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손은 살짝 접어준 상태에서 복부 힘 주시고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탑. 자, 우리 이번에는 양손 옆으로 오픈해 주실 거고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열어준 상태, 오른손과 발끝 터치 시작. 하나, 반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마지막 열, 후, 손 내려놓으실게요. 자, 우리 다음 동작은 슬로우 버피 동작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마주 바라보고 서주시고요. 상체 내려가 주시고 손 터치 한 발씩 뒤로 스탑. 보고 다시 들고 오셔서 박수. 둘, 하나, 하나 스탑. 다시 보고 돌아오고 셋, 스탑. 둘, 두 번만 더 버티고 다시 가지고 오시고 터치 다운. 자, 마지막 스트레칭 들어가도록 할 거고요. 오른쪽 무릎 접은 상태에서 왼쪽 무릎을 뒤쪽으로 쭉 내려놓으실게요. 자, 상체 올라오셔서 두 손 허벅지 위에다가 마시고 내쉬면서 내로 밑으로 무게감 주고 후 마시고 둘, 한 번 더, 셋, 유지. 그리고 손 만세. 쭉 스트레치. 그리고 최대한 들고 오셔서 반대쪽 체인지. 한 터치 내쉬고 둘, 셋, 유지, 손 쭉 크게 one. 다리 가지고 오셔서 편하게 천장 바라보고 누워주실 거예요. 자, 두 손 두 다리 한번 들어주시고 자, 털게요. 10초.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철푸더. 호흡 깊게 내쉬고 둘, 내쉽니다. 네, 태린 씨 오늘 운동 어떠셨나요?
저는 아침에 정말 일어나기 힘들어하는 사람으로서 오늘 운동은 정말 유익한 운동이었고, 이게 아무래도 스트레칭도 같이 포함이 되어 있다 보니까 아침을 정말 개운하고 붓기도 잡아줄 수 있는 운동이 아닌가 싶었습니다.
네, 여러분들도 30분 일찍 일어나서 운동하는 규칙적인 습관으로 건강을 잡는 것은 물론 상쾌한 아침을 맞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저희 원데이 클래스는 여러분들의 사연으로 이루어집니다. 궁금한 운동 있으시면 언제든지 저희 원데이 클래스로 사연 많이 많이 보내주세요.
네, 그럼 저희는 다음 클래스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